사막 위에 세워진 도시의 기적 두바이. 초고층 빌딩과 황금빛 모래, 그리고 세계 최대, 최고라는 타이틀을 자랑하는 수많은 명소들까지. 하지만 여행 계획 굉장히 막막하시죠? 제가 두바이의 숨겨진 보석부터 꼭 가야 할 명소들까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딱 몇 분만 이 영상에 투자하신다면 아, 어디 어디를 어떻게 가야 하는구나 딱딱딱 아시게 될 거예요. 혹시 두바이 여행 일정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두바이 추천 호텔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 한번 보시면 더 잘 아실 수 있을 거니까요. 한번 보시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그럼 오늘은 두바이 관광지 탑 이십을 소개해드릴게요. 두바이를 먼저 크게 네 개의 지역으로 나누고 지역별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두바이 메인 관광지는 크게 올드타운, 부르즈 할리파와 두바이몰을 포함한 다운타운, 에미레이트몰 지역, 팜 주메이라와 마리나 지역으로 나누고요. 영상 일 편은 올드타운, 부르즈 할리파와 두바이몰을 포함한 다운타운, 영상 이 편은 에미레이트몰 지역, 팜 주메이라와 마리나 지역으로 안내해드릴게요. 모든 곳이 아름답고 꼭 가봐야 하는 곳이지만 우리의 여행 시간은 항상 한정적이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 나눈 별점으로 중요도를 나눠드릴 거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자유여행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메트로를 타실 거기 때문에 두바이 메트로로 가는 법 또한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출발합니다. 먼저 두바이 크릭이 아름다운 올드타운으로 가보겠습니다. 보통 우리는 두바이의 발전되고 현대적인 삐까번쩍한 건물들, 크고 높은 것들만 생각할 텐데요. 사실 이거는 그렇게 얼마 안 된 이야기고요. 두바이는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어렵게 진주 채취하며 살았던 동네지요. 그래서 가볍게 산책하며 두바이의 옛 모습을 둘러볼 수 있는 알파히디 역사지구입니다. 메트로 그린라인 알 구바이바역에 내려 도보로 오 분이면 접근이 가능하고요. 이곳은 십구 세기 후반에 형성된 지역으로 진주 채취와 무역이 활발했던 시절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역사적 장소입니다. 특히 전통적 건축 양식인 바람탑은 고대의 독특한 냉방 시스템으로 당시 사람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죠. 입장료는 따로 없고요. 골목길을 따라 산책하면서 옛 두바이의 분위기를 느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여기 안에 스타벅스가 있는데 인스타그램 인증샷 필수 코스입니다. 다음 소개할 곳은 전통 나룻배 아브라 타기입니다. 요금은 단돈 일 디르함으로 알파히디에서 크릭을 건너 골드수크로 이동할 수 있어요. 짧은 시간이지만 시원한 바람과 두바이의 전통적인 교통수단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정말 소소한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 알파히디에서 나와서 오 분이면 도보로 선착장에 도착할 수 있고요. 목적지인 수크 선착장에 내리면 바로 수크에 도착이고요. 더운 나라인 두바이에서 투자하는 비용 대비 만족도는 사실상 시원한 일 등이죠. 어차피 알파히디 역사지구에서 수크를 갈 때 제일 빠르고 저렴한 교통수단이니 꼭꼭꼭 시원하게 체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두바이 하면 떠오르는 화려한 마천루와 초호화 라이프스타일. 하지만 이 도시의 진짜 모습을 알고 싶다면 올드타운에 있는 수크를 방문해야 합니다. 과거 아랍 사람들이 오가던 전통시장으로 여전히 활기 넘치는 현지의 삶을 볼 수 있는 곳이죠. 먼저 향신료 시장인 스파이스 수크입니다. 이곳에 들어서면 강렬한 향이 코를 가득 채우는데요. 강황, 육두구, 사프란, 카리몬과 같은 중동 그리고 인도 요리에 쓰이는 다양한 향신료들이 가득하고요. 색색의 향신료 더미가 길가에 줄지어 늘어서 있습니다. 상점 주인들은 직접 향을 맡아보라고 권하고 어떤 향신료가 어떤 요리에 어울리는지 친절하게 설명해 줍니다. 특히 사프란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향신료로 알려져 있고요. 진짜 샤프란을 볼 수 있는 특별한 경험도 할 수 있죠. 다음은 텍스타일 수크입니다. 전통적인 아랍 천과 실크, 자수원단, 스카프, 의류 등을 판매하는 곳으로 고풍스러운 건물들 사이로 형형색색의 천들이 걸려있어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마지막으로 두바이에서 가장 유명한 골드 수크입니다. 이곳은 세계적인 규모의 금거래 시장으로 길거리마다 화려한 금장식들이 가득한 매장들이 아주 줄지어 있죠. 반지, 팔찌, 목걸이 같은 전통적인 금 장신구부터 두바이 특유의 굵고 화려한 디자인의 금 세트까지 다양한 제품을 판매합니다. 특히 이곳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금반지도 전시되어 있는데요. 무게가 무려 육십삼 킬로그램에 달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이천십팔 년에 완공된 따끈따끈한 두바이의 새로운 랜드마크, 두바이의 과거와 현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두바이 프레임, 메트로 레드라인 에이디씨비역에 내려서 택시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메트로에 내려서 도보로는 삼십 분 정도인데 두바이는 너무너무 더우니까 꼭 택시를 타시길 바랄게요. 입장료는 약 오십 디르함이고요. 꼭대기 전망대에 올라가면 한쪽은 옛 두바이, 한쪽은 현대 두바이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유리바닥을 걸으며 아찔함을 느껴보세요. 두바이 프레임은 두바이의 독특한 발전사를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이제 우리는 제일 유명한 두바이몰 부르즈 할리파 다운타운 지역으로 이동해 볼게요. 세계에서 가장 큰 쇼핑몰 두바이몰은 그 크기가 축구장 이백 개를 합친 정도입니다. 스타필드의 모티브가 된 쇼핑몰이라고도 하죠. 메트로 레드라인 부르즈 할리파 두바이몰역과 구름다리로 연결되어 있어 이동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쇼핑뿐만 아니라 두바이 아쿠아리움도 있는데 아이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상어와 가오리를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많은 아쿠아리움들이 있는데 여길 꼭 가야 하는 질문들이 많다는데 아마 다녀오면 아이들은 아쿠아리움만 기억할 겁니다. 가족 여행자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요. 성인 커플은 굳이 라는 판단이 들긴 합니다. 아쿠아리움 입장을 안 해도요, 세계에서 가장 큰 수족관 입구에서 인증샷은 꼭 찍으시면 절반은 본 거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쿠아리움을 제외하더라도 두바이몰을 즐기려면 최소, 최소, 최소로 잡아도 반나절은 있어야 하니까요. 일정 짜실 때 꼭 참고해주세요.
라스베이거스의 벨라지오 분수쇼와 바르셀로나 몬주익 매직 분수쇼와 더불어 세계 삼 대 분수쇼 중 하나인 두바이 분수쇼. 그 중에서도 두바이 분수쇼는 규모와 화려함에서 단연 최고라고 할 수 있어요. 매일 저녁 여섯 시부터 시작해서 밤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삼십 분 간격으로 펼쳐지는데 이백칠십오 미터 높이까지 물을 쏘아 올리며 음악에 맞춰 춤추는 모습이 정말 환상적입니다. 팝송부터 전통 아랍 음식까지 다양한 곡에 맞춰 매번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니까요. 질릴 틈이 없지요. 또한 명당에서 감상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일 층 파이브 가이즈에서는 맛있는 버거를 먹으며 가까운 거리에서 즐길 수 있고요. 삼 층 조스 카페에서는 한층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에서 완벽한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곳은 마치 로얄석 같은 자리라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요. 보통 두바이와 몰디브를 섞어서 허니문들 많이 가시죠. 특히 아직 프로포즈를 못하신 분들에게는 프로포즈의 완벽한 장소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낭만적인 분위기에서 프로포즈하면 감동 보장입니다. 무엇보다 이 세계적인 공연이 완전 무료라는 점에서 매력적이고요. 두바이몰에서 야외로 나가면 바로 앞에서 열리니 꼭 방문해보세요. 식사와 함께 감상한다면 더욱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두바이의 랜드마크 of 랜드마크, 여기 안 가면 두바이 안 간 거죠. 부르즈 할리파를 소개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로 유명한 이곳은 꼭 한번 올라가 봐야 할 필수 관광지고요. 전망대 입장료는 층마다 다른데 가장 인기 있는 백이십사 층은 백육십구 디르함, 더 높은 곳에서 럭셔리한 경험을 원하신다면 백사십팔 층 삼백팔십구 디르함 정도입니다. 특히 오후에는 관광객이 몰리면서 줄이 길어지니까요. 무조건 오전 오픈 시간에 맞춰 오픈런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침에 가면 하이패스로 브이아이피 대접받으면서 올라가실 겁니다. 전망대에서는 현대적인 두바이의 스카이라인과 멀리 펼쳐진 사막 풍경까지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찍는 사진은 정말 인생샷 보장이에요. 잠실 롯데타워 전망대와 비교하자면 높이나 구조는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 올라가 보면 전혀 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요. 롯데타워가 도시적인 매력과 한강뷰를 강조한다면 부르즈 할리파는 초현대적인 건축미와 아라비아 사막의 이국적인 풍경이 어우러져 독특한 감동을 줍니다. 두바이의 낮과 밤 각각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게 부르즈 할리파 놓치지 마세요. 두바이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는 스카이뷰 오브저베토리입니다. 이곳은 고층 빌딩 위에 위치한 전망대에서 두바이의 멋진 스카이라인을 감상할 수 있는 장소인데요. 단순히 풍경을 보는데 그치지 않고 투명한 유리 슬라이드를 타며 공중에서 스릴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부르즈 할리파를 올라가면 막상 높이 솟은 빌딩의 모습을 보기가 어려운데요. 이곳에 오르면 높은 스카이라인에서 부르즈 할리파를 볼 수가 있죠. 특히 엣지워크라는 액티비티는 전망대 가장자리를 따라 줄에 매달려 걷는 짜릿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입장료는 팔십 디르함에서부터 시작하며 이런 독특한 경험을 통해 두바이의 도시 풍경을 더 짜릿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두바이몰에서 걸어서 십 분이고요. 연결 통로가 있으니까 시원하게 이동이 가능하시겠습니다. 필수 관광지는 아니니까 일정 중에 시간이 남거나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은 분들은 방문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아마 두바이 영상을 주의 깊게 보신 분이 계시다면 한 번쯤은 꼭 보셨을 미래박물관입니다. 내부에는 미래기술과 디자인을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전시가 준비되어 있지만 시간이 부족하다면 외관 사진 촬영만 해도 기념에 남으실 거예요. 미래박물관의 건축물 자체는 두바이의 혁신과 비전을 상징하는 예술작품으로 둥근 원형 디자인과 아랍어로 새겨진 문양이 조화를 이루며 환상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낮에는 햇빛을 받아 반짝이는 금속 외관이 화려함을 더하고 밤에는 조명이 켜져 마치 미래 도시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메트로는 레드라인, 에미레이트 타워역에서 하차하면 도보로는 오 분 거리에 있어 매우 편리하고요. 시간이 여유롭다면 입장료 백사십오 디람 정도를 내고 내부를 탐험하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우주 엘리베이터, 에이아이 기술 시연, 미래도시 체험 등 다양한 전시를 볼 수 있습니다. 두바이가 속한 에미레이트 각 일곱 개의 토후국에는 각각의 국왕이 존재하는데요. 현재 아부다비의 왕이 연합국의 왕과 대통령을, 두바이의 왕이 부통령과 수상을 하고 있는데요. 국왕이 있기에 각 지역의 왕궁을 볼 수 있는데 자빌 팰리스는 두바이에 있는 왕궁으로 실제 두바이의 국왕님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정식 명칭으로는 셰이크 모하메드 왕궁으로 불리며 일반인들의 내부 왕궁 출입은 철저히 금지되어 있으나 왕궁 앞에 넓은 광장을 걸어다니는 것은 가능해 외관을 관람하는 코스로 많은 사람들이 찾습니다. 미래박물관이나 메트로 레드라인, 에미레이트 타워역에서 택시 타면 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자빌 팰리스를 방문하면 궁전 앞에서 특별한 관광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하얀색 벤츠 한 대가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이 차는 단순히 멋진 외관 때문이 아니라 번호판에 칠이라는 숫자가 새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두바이에서 칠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 차량은 실제로 왕궁 순찰차이고요. 번호판 자체가 왕족의 상징입니다. 두바이에서는 번호판에서도 위계와 신분이 담겨져 있습니다. 한 자리 숫자는 왕족 전용, 두 자리는 왕족의 형제 자매, 세 자리는 왕족의 친척, 네 자리는 현지인, 다섯 자리는 외국인이 사용합니다. 특히 세 자리 이하 번호판은 보기 드문 희귀한 광경인데요. 자빌 팰리스 안에서 이런 차량을 직접 볼 기회가 있으시다면 그 순간은 여러분의 특별한 추억으로 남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올드타운, 부르즈 할리파와 두바이몰을 포함한 다운타운 지역, 관광지 총 열 곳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에미레이트몰 지역, 팜 주메이라와 마리나 지역의 관광지 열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하셔서 두바이 여행 준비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행에 대한 모든 문의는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주시면 되고요. 여행 관련 소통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의 여행을 만들어드리는 트래블 메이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